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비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은 정말 따끈따끈한 폰 에이 이십삼을 어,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언박싱. 네. 자, 무슨 색을 또 간택하셨나요?
자, 여기서 퀴즈.
네.
지금 이 폰이 화이트, 블랙, 블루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어요, 이번에.
네.
네, 근데 요 중에서 어, 우리 손님이 어떤 폰을 선택하셨을까요?
그렇죠. 네.
자, 네.
그거요?
자, 어떤 폰을 <laughs> 선택하셨을까?
너무 자기적이잖아요. 제가 알고 있는데.
<laughs> 네.
블랙입니다.
아, 네.
네.
네. 자, 여기서 블랙만 저희가 오늘 언박싱을 해보고요.
네.
또 다음에 또, 예, 블루하고 화이트는 실물, 어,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 네, 열어.
짜잔.
네, 엽니다.
네. 일단은 요 연, 요 옆면에 요 갤럭시 에이 이십삼이라고, 네, 이렇게 블랙이라고 돼 있고요.
오. 네.
이 소이 잉크라고 돼 있습니다.
음.
이 콩, 콩, 콩.
콩을,
네, 그러니까 이게 인체 무, 그런 거, 환경, 네, 네, 거시기.
아, 환경, 환경. 친, 친하죠? 네. 좋은 거.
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박스에 잉크도요.
좋은 거. 네.
이렇게, 네, 검정은 검정.
색깔을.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굉장히 얇아졌어요. 과거에 비해서. 네.
네, 슬림하네요.
요게 에이 삼십이 작년에 나온 걸 계승한 겁니다. 이번에 이십삼으로.
왜 이십삼으로 나왔나요?
네.
몰라요?
잘 몰라요.
네.
네.
삼성 맘대로인가요?
네. 삼성 갤럭시 에이 이십삼 인피니티 V 디스플레이.
네.
카메라 부분이 요게 V 디스플레이입니다.
어,
그리고 쿼드 카메라, 카메라 네 개 들어있고 막 떨려 있잖아. 오아이에스 손떨림 방지 기능.
어, 떨림 방지.
그 다음에 핑거 포인트, fingerprint scan 그래가지고 지문인식이 있는데 요건 지문인식이, 어, 여기, 여기가 아니라 이 측면에 있습니다.
지문. 네. 측면. 네네.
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네, 블랙. 네, 네, 괜찮습니다.
어, 뜯었던 거 티나네요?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손님이 뜯은 거 저희가 네, 한번 양해를 또 구하고서, 네, 이렇게.
네, 그렇죠.
네,
오.
네. 이게 오늘 저희가 처음에 지금 개통하기 때문에 아직 그 필름하고 케이스가 없는데 어떻게 필름이 이렇게 맞는 게 또 매장에 있더라고요.
네. 그쵸. 음.
여기, 여기 지금 V 라인 아니고 이렇게 요걸 뭐라고 하면 이게 아이폰이 요렇게, 요렇게 돼 있거든요.
예, 예.
네, 근데 이게 아이폰 여기 뒤에 지금 보시면은 어, 왠지 그 초콜릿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이렇게 다 꺼낸 것 같죠. 이렇게 물감이나 이런 초콜릿 같은 거, 그죠? 과자에다 이렇게 했다 적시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예, 그런 느낌?
무슨 말인지 알죠? 제가 표현을 잘 못해서 그렇지.
알죠, 알죠. 예, 알겠어요.
쿼드 카메라하고, 네, 여기 그 후레쉬, 네, 이렇게 돼 있고요.
다들 아실 거예요. 음, 프레쉬. 네.
예, 여기에 지금 요 유심핀이 요렇게 딱 들어있고, 요 옆면에 여기 지금 요 버튼이, 예, 눌리지 말도록 요렇게, 요렇게 처리가 돼 있습니다.
들어있네요. 네. 네.
여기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 안에는, 어, 네, 여기 설명 같은 거 보라고 큐알코드 들어있는 건가?
단촐하게. 음.
모르겠고, 여기 보면은 네, C, 예, C to C, 네, 그 케이블, 충전 케이블과요.
소박하게. 케이블 하나 들어있네요. 음.
여기 간단 사용 설명서 구성품 뭐 들어있고, 네, 여기 큐알코드 설명하라는 거.
네. 네. 요거 딱 들어있네요.
네, 이렇게 있고, 이거 한번 저희가, 어, 네, 켜서 진행을 해봤고요.
네.
초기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 네, 미적 감각이 좀 어떤가요?
예. 네.
네, 이렇게 지금 나오고요. 네, 지금 요 부분이 측면 지문인식 버튼입니다.
아.
음량 상하 버튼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쪽에는 유심 끼우는, 네, 트레이만 있고요. 네, 요게 에스디카드가 들어가는 게 장점입니다.
그러네요.
네, 출고가는 삼십칠만 사천 원이고요.
들어가죠. 네.
그리고 무게는 이백 그램이 좀 안 돼요. 근데 이게 제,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상당히 커요.
네.
네, 에이 십이 정도 크기.
육 점 육 인치.
예, 예, 예. 옛날에 에이 나인이라고 있었어요. 예, 그거랑 크기가 거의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요게 그리고 육 점 육 인치, 네, 백구십오 그램, 그리고 풀에이치디 플러스 디스플레이고요.
예. 그렇죠. 네.
여기 지금, 어, 카메라를 보시면은 전면 카메라 여기 있죠?
네.
요게 팔백만 화소 에프 이 점 이, 그 다음에 후면 카메라가 메인이 오천만, 그 다음에 초광각이 오백만,
어. 네. 네.
요 지금 메인이 오천만, 예, 그 다음에 광각 카메라고요.
예.
초광각이 오백만, 심도 카메라가 이백만, 접사 카메라가 이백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오.
심도는 그 사람 얼굴 찍을 때 라이브 포커싱, 네, 입체감 있게.
아. 음.
그 다음에 접사는 꽃이라든지 책 같은 거, 네, 가까이 찍을 때 필요하고요.
가까이 찍을 때. 네.
네, 그리고 메모리는 램이 사 기가, 내장 메모리가 백이십팔 기가.
확 늘어났네요.
그 요즘에는 아주 그 이 채, 이 저렴한 지금 스펙이잖아요. 요게 에이 이십 번대가, 예, 에이 오십 번대도 아니고 에이 칠십 번이나 팔십 번대도 아니고 에이 이십 번대가 벌써 백이십팔을 씁니다.
그런데도, 예. 네.
잠깐만요. 하이클로바 알람 꺼. 아이고, 말을 안 듣네. 저기 요거는 초고속 이십오 와트 충전을 지원하고요. 배터리가 또 강해요. 오천 밀리암페어.
오, 엄청.
예, 그리고 삼성페이도 되고, 단 이제 방수 방진이라든지 그리고 무선 충전 요거는 빠졌습니다.
오. 뭐 차이는 둬야 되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나 싶네요.
네, 네, 네.
네. 그 정도 뭐 우수하죠?
오늘은 에, 예, 저는 요 색깔이 좋은데, 근데 무난한 색깔 요 검정색이 제일 많이 또 찾으시네요. 어르신들 보면은.
예, 맞아요. 가장 많이 선호하시죠?
네, 네, 네.
네.
오늘, 오늘 그 육십 대 어르신이 또 요 폰을 새로 개통을 하셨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네.
네, 폰아저씨는 또 새로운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A23 언박싱 이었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생각보다 커요.
감사합니다. 크네요.
네네, 감사합니다.
음.